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년이 안 된 30대 여성입니다. 저보다 4살 많은 남편과는 소개팅으로 만났고 남들과 마찬가지로 평범한 연애를 이어오다 올해 초부부의 연을 맺었네요. 사실 남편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처음부터 남편을 결혼 상대로 생각한 건 아니었어요. 남편을 충분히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결혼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그 이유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들었던 다양한 경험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직장 생활을 시작했는데 제가 다니게 된 회사에는 제 또래는 거의 없었고 다들 저보다 적어도 대여섯 살은 많은 여자들이었지요. 그래서인지 어쩌다 사담을 나누게 되면 항상 내용이 결혼 생활에 관한 것이었는데 대부분이 시부모님이나 신우와 같은 시댁 식구들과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고 있더라고요. 원하든 원치 않든 그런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다 보니 언젠가부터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과 연애를 하는 동안에도 진지하게 결혼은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달랐나 봐요. 사귄 지 1년쯤 지난 후부터는 툭하면 결혼하자며 저를 졸라댔으니까요. 결국 마지막에는 부담을 느낀 제가 차라리 헤어지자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도대체 이유나 알잡니다. 사귀는 동안 아무런 문제가 없었으니 남편도 답답하긴 했을 거예요. 저는 조심스럽게 그동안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을 털어놓았습니다. 한참을 듣던 남편이 어이가 없다는 듯 자기 가족을 왜 만나보지도 않고 그러냐며 한 번만 만나봐달랍니다. 그리고 결정해도 안 늦는다고요. 결국 남편의 성화에 못 이긴 제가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냐 그런 심정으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난 시댁 식구들은 남편 말대로 좋은 사람들처럼 보였어요. 특히 어머님은 그동안 주변 사람들로부터 듣던 시어머니들과는 완전히 달랐지요. 권위적인 태도는 전혀 없었고 오히려 제 기분을 살피시는 듯 하더라고요. 게다가 대놓고 말씀하시길 시어머니가 무슨 벼슬도 아니고 당신은 그런 걸로 대접받을 생각은 전혀 없다고 하셨습니다. 각자 연락해야 할 일이 있으면 그때만 연락하고 명절에 한 번씩 얼굴 보고 그 정도면 당신은 충분하다고요. 하지만 막상 남편과 식을 올리고 나니 어머님께서 조금씩 다른 모습을 보이시더군요. 처음 그런 기분을 느끼게 된 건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이제 정말 손씨 집안 사람이 된 거라며 축하한다 그러시더군요. 뭐 여기까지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손씨 집안 사람이 된 만큼 당신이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실 거라고 잘 배워야 한다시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영 찜찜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물어봤어요. 나에게 가르쳐 줄 게 많다고 하시는데 그게 뭘 것 같냐고요? 남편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자기도 잘 모르겠다며 뭐가 됐건 간에 차차 하나씩 배워가면 되는 거 아니겠냐대요? 그리고 그게 무슨 뜻인지 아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처음 일이 시작된 건 어버이날을 축하하기 위해 시댁에 갔던 날이었어요. 사실 외식을 하려고 했는데 어머님께서 바깥 음식은 몸에 안 좋다며 집에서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할 줄 아는 음식이 없어서 남편과 함께 인터넷을 찾아가며 불고기를 준비해 갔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댁에 도착해 준비해간 음식을 꺼내놓으니 어머님 표정이 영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희가 해간 음식을 맛보시더니 대뜸 친정부모님은 씀씀이가 크시냐, 반찬이랑 그런 것도 다 사먹고 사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뜬금없는 질문에 당황했지만 일단은 아니라 대답부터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고개를 갸웃거리시면서 그런데 어째서 딸한테 음식하는 것도 안 가르치신 것 같다고, 솔직히 그게 서로 무슨 상관인가 싶대요. 불고기가 입맛에 안 맞으시냐 물으니 짜고 달고 못 먹겠다 하셔서 제가 남편을 바라보며 잔소리를 했습니다. 간 좀 똑바로 보지 그랬냐고, 자기 어머닌데 어머님 입맛 하나 못 맞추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당황한 얼굴로 그걸 왜 남편 탓을 하냐 하시길래 간은 이 사람이 봤다고 말씀드렸네요. 남편은 어머님더러 그냥 대충 드시지 뭘 그런 걸 타박을 하시냐며, 그러니까 외식하자고 하지 않았냐고, 왜 집에서 드신다고 고집을 피우셨냐며 짜증을 내고, 예상하셨겠지만 분위기가 뭐 완전히 엉망이 됐지요. 그리고 그렇게 시댁에 다녀온 지 일주일도 채 지나지 않았을 때였어요. 어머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는데 연락할 일이 있을 때만 연락하자던 분이셨으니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싶어서 얼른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받자 대뜸 하시는 말씀이 지난번에 저희가 왔다 간 이후로 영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 전화를 하셨다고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 하니까 지난번에 피곤해 보이던 저희 남편 얼굴이 영 마음에 걸려서 하셨답니다. 그날 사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저나 남편 둘 다 야근하고 집에 와서 새벽에 불고기 양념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피곤할 수밖에 없었지요. 게다가 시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3시간 거리에 있어요. 갈 때는 남편이, 올 때는 제가 운전을 했는데 어머님은 그런 속사정은 모르셨으니까. 하지만 제가 이걸 구구절절 말하자니 그것도 참 못하고, 그래서 요새 일 때문에 피곤해서 그렇게 보인 것 같다고 둘러댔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럴수록 사람이 잘 먹고 다녀야 한다면서 뜬금없이 남편 아침밥은 잘 챙겨주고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남편은 원래 아침을 안 먹거든요. 본인 말로는 서울에서 자취생활을 시작한 이후로는 따로 아침을 챙겨 먹은 적이 없다고요. 그리고 이제 습관이 돼서 아침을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하다 했었는데 어머님이 남편이랑 오래 떨어져 지내시다 보니 모르시나 싶어서 제가 아는 대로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그러면 죽을 끓여주던지 하다못해 누룽지라도 챙겨줘야 한다시대요. 점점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습니다. 일단 저는 어머님 저도 맞벌이라서 그럴 시간이 없다고 애교스럽게 대꾸를 했어요. 분위기 좋게 넘기고 남편하고 이야기해봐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내일부터는 아침 챙겨주고 사진 찍어서 당신한테 보내랍니다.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남자한테 아내가 왜 필요한 줄 아냐. 남자가 자기 손으로 못하고 못 챙기는 거 그거 아내가 해줄 수 있으니까 필요한 거라며 앞으로도 저희 남편이 이런저런 이유로 못하는 게 있으면 잘 관찰해서 부족함 없이 도와주라시대요. 거기까지 듣고 나니 솔직히 어른을 상대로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밥 마시고 그간 쌓인 얼마 안 된 정이고 죄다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대답만이라도 내내 해드렸다면 어머님 비위를 좀 맞춰드릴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괜히 잘못 대꾸했다 코 깨이겠다 싶어서 끝까지 남편이랑 이야기해보겠다고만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도 마음이 상하셨는지 알았다 한마디 하시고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리시대요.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전하며 답답함을 토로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남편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어머님이 아침 드라마를 너무 보셨나 보다며 신경 쓰지 말랍니다. 아들인 자기가 무뚝뚝하니까 괜히 저한테 그러신 것 같다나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다는 말이 저도 너무 시부모님한테 날부터 세우고 드는 것 같다면서 그냥 적당히 맞춰드리면 되지 않냐입니다. 남편의 무신경하고 무책임한 대답이 정말 실망스럽더라고요. 이런 일들을 우려해서 처음부터 결혼 생각이 없다 한 건데 제 입장에선 거의 사기당한 기분이었지요. 남편에게 더 말해봤자 별 소용없겠구나 싶어서 알아서 선 긋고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고 말았습니다. 이후로 어머님에게 전화가 오면 피했고 만나자 하는 것도 핑계를 대서 남편만 보내고 그랬어요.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시던 어머님도 나중엔 제가 일부러 그런다는 걸 눈치채신 건지 더는 연락을 하지 않으셨고요. 솔직히 죄송한 마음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 어머님이 한 번만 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면 제가 터져버릴 것 같아서 제 딴에는 최선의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얼마 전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네요.
아버님 생신이었는데 남편 말이 아버님께서 장어를 좋아하시니까 그걸 먹으러 가자더라고요. 저도 모처럼 몸보신한다 생각하고 좋다고 했어요. 그런데 또다시 어머님께서 바깥 음식은 안 먹으니만 못하다며 집에서 먹자고 하시는데 저희 집에서 먹자고 하시는 거예요. 모처럼 서울 구경도 하고 그러고 싶으시다고요. 남편이 난처하다는 듯 어쩌면 좋겠냐길래 그러시라 했습니다. 대신 음식은 내가 못하니까 시켜 먹든지 하자 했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그럼 밖에 나가서 먹는 거랑 차이가 뭐냐고 그래요. 듣고 보니 맞는 말이라 그러면 당신이 음식을 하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아버님 생신상이니 아들인 당신이 차려서 나쁠 건 없지 않겠냐고요. 그러자 남편은 그래도 자기가 어떻게 혼자 음식을 하냐며 궁시렁거렸고 그래서 제가 그럼 도와는 주겠다 했습니다. 대신 기본적인 준비 같은 건 다 해놓으라고 했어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평소에도 저희 집에는 마땅히 먹을 게 없어요. 둘 다 아침 안 먹지, 야근이 잦아서 회사에서 두 끼를 해결하고 오는 일도 허다하지. 그러다 보니 오히려 뭐라도 해먹겠다고 사다 놓으면 상해서 버리기가 일수더라고요. 친정어머니께서 반찬 좀 보내주겠다고도 몇 번 말씀하셨지만 괜히 못 먹고 버리면 죄송하니 그것도 안 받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막상 아버님 생신 전날까지 남편이 장봐올 생각도 안 하더라고요. 제가 생일상 안 차리기로 한 거냐, 미역국은 미리 끓여야 하지 않냐니까 아, 자기가 깜빡했답니다. 저더러 어쩌냐 묻길래 난 모른다고 당신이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뭐 찾자고 하면 방법이 아예 없지는 않았겠지만 남편이 최소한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는 노력도 없이 무턱대고 저한테 또 떠넘길 것 같은 눈치라서 짜증이 났거든요. 결국 생일상은 못 차렸습니다. 아버님 생신 당일날 남편이 아버님 어머님을 터미널에서부터 모시고 왔어요. 그동안 저는 집을 치우고 있었고요. 집 안으로 들어오시는 두 분의 표정이 영 좋지 않아서 생일상 이야기를 했다는 걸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저더러 이리 와서 앉아보라길래 또 그새 무슨 흠이 잡혔나 싶어서 심장이 벌렁벌렁하더라고요. 자리에 앉으니 어머님께서 다짜고짜 생일상은 어딨냐입니다. 저는 남편을 바라보며 듣지 않으셨냐고 저 사람이 아버님 생신을 까먹었단다고 기억이 났을 때는 너무 늦어서 준비를 못했나 보다고 있는 그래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그러는 동안 너는 뭐 했냐고 그러시길래 저는 남편이 준비하면 도와주기로 했었다고 다시 한번 사실 그대로 전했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시아버지 생일상은 원래 며느리가 차리는 것도 모르냐입니다. 설마 싶은 소리를 직접 듣게 되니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시부모님 자식인 남편이 까먹어서 못 챙긴 생일상을 제 탓을 하시는 거냐 물으니 당신이 전에도 말하지 않았냐고, 남편이 못하는 걸 아내가 해주는 거라고, 시댁 식구들 경조사 챙기고 그러는 건 아내가 해야 할 기본 덕목이라나요? 말도 안 되는 어머님의 억지에 저도 모르게 웃을 뻔한 걸 간신히 참고는 억지 쓰지 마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어른이 뭐라 하면 그냥 죄송하다 하면 되지 왜 거기서 시시비비를 가리냐고 저한테 막 화를 내더라고요. 아버님은 이꼴저꼴 보기 싫다 방에 들어가셨고 저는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어디 어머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당신이 목소리를 높이냐고 그랬습니다. 지난번에도 어머님한테 짜증을 내더니 어디서 배워먹은 싸가지냐고요. 당신은 어려서 어머님 아버님한테 그러라고 배웠냐고 정말 창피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부모 생일을 까먹을 수가 있냐고, 당신이 그러고도 자식이라고 할 수 있냐고 사부쳤지요. 어머님께도 왜 자식을 이렇게 키우셔서 저를 힘들게 하시냐고 따졌고요. 화가 있는 대로 나신 시부모님은 생일상은 무슨 그대로 다시 내려가셨고 이후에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는 이 마누라, 그러니까 저 말이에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고 하시더랍니다. 남편에게 어디서 그런 물건을 데려왔냐고 어머님께서 남편더러 두 번 다시 절 보고 싶지 않다 하셨다는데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지요. 제가 손해볼 게 전혀 없었으니까요. 남편과는 이후로 며칠에 걸쳐 냉정과 대화를 반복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시부모님한테 져주기를 바래서 당신부터 아들 노릇 똑바로 하라고 했어요. 내가 언제 당신더러 장인장모한테 잘하라 하냐고 각자 할 도리부터 하고 부탁을 하던지 하자고 선을 그었지요. 그제서야 남편은 노력해보겠다면서 그 와중에도 저한테도 노력해달라고 하길래 조건 달지 말라고 사부쳤지요 뭐. 남편과 완전히 이혼을 하지 않는 한 결국 어머님과 다시 마주할 날이 있겠지요. 그러면 또 거지 같은 일들도 있을 테고요. 그래도 왠지 그때는 지금보다 더 현명하게 처신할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듭니다.